예, 지금 이 아래가 이제 흑룡폭포가 내려와서 소를 이루고 있는 아래쪽입니다. 자, 이제 흑룡폭포 위쪽으로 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위가 이제 사자평입니다. 사자평. 저 위쪽에 이제 억새군락지가 있고, 사자평 저 조금 밑쪽에 이제 청청폭포가 있습니다. 청청폭포 쪽에서 흘러내려오는 물이 이제 이리로 흘러내려오고 있습니다. 저 위쪽에는 또 이쪽 그 왼 오른쪽 쪽으로 보니까 저기도 이제 물이 흘러내리다가 이제 얼어가 있네요. 여기도 그렇고, 이쪽하고 이제 이쪽 계곡 쪽에서 흐르는 물이 이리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아, 얼음 사이로 흐르는 이 폭포 보세요. 여기도 이제 소가 되어 있네요. 소가 되어 있고, 여기서 또 이제 소에서 넘쳐 흐르는 물이 또 이렇게 흘러내려 가지고 밑에 여기도 이제 소를 만들어 져가 있네요. 아, 여기는 사람이 접근하기는 너무 절벽이 가파르고 해서 접근하기는 못합니다.
상간입니다. 이게 이제 흑룡을 흑룡폭포를 설명해 놨고, 이제 이 전설에 의하면 이게 이제 용이, 흑룡이, 검은 용이 이제 하늘을 치솟아 오르는 듯하다 이래가지고 이 폭포를 흑룡폭포라고 했다네요. 예, 오늘은 이 재약산 계곡에서 흘러내리는 흑룡폭포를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. 자, 여러분, 날씨가 매우 춥습니다. 건강관리 잘 하시고 좋은 일이 계속 지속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